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상해진단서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폭행죄는 말 그대로 사람의 신체에 대해 폭행을 가하는 범죄로 그 대상이 사람이든 물건이든 어떤 종류든 간에 유형력을 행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상해죄는 의도적으로 타인의 신체를 해치는 범죄를 말하는데 신체의 완전성을 해하거나 생리적 기능에 장애를 일으키는 것으로 복통, 보행불능, 수면장애 등을 일으키는 것도 상해에 포함됩니다. 단순 폭행죄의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특수폭행죄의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상해죄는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자신이 상대방으로부터 신체에 피해를 입었다는 사실을 증명하려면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진단서가 필요한데요. 진단서에는 환자에 대한 인적사항과 질병 상태에 관한 상세한 내용이 적혀 있어야 합니다. 형사사건에서 상해 진단서는 피해자의 진술과 함께 피고인의 범죄 사실을 증명하는 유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해 진단서의 객관성과 신빙성을 의심할 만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증명력을 판단하는 데 매우 신중합니다. 이는 법적 효력이 있는 중요한 증명자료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실만을 기재해야 하며 위조된 부분이 있어서는 안 되며 의료진의 정보도 함께 기입되어야 하고 법적인 효력을 발생시키려면 병명을 진단한 의사의 서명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상해 정도가 경미한 경우에는 어떻게 증명을 할 수 있을까요? 이 경우에는 사건 현장을 기록한 씨씨티비 영상이나 사진, 동영상 혹은 주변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 최대한 증거자료를 확보하는 방향으로 해나갈 수도 있습니다. 혹은 상대방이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고 원만하게 합의하고 싶어 한다면 상호 협의를 하고 적당한 선에서 합의금을 결정한 후 마무리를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